오늘 전도사님이 들려줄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엘리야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예요. 전도사님 따라서 오늘 제목 같이 말해주세요. 엘리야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잘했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엘리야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잘했어요. 우리 예쁜 귀 척척해요. 말씀 읽어줄게요. 준비 시작. 예쁜 귀 척척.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팔 절 말씀. 아멘. 엘리야가 어떤 기도를 드렸는지 우리 나와라 얍해요. 그럼 보여줄게요. 준비, 나와라 얍. 시작. 나와라 얍. 여러분, 하나님만이 참 신입니다. 바알이라는 우상을 섬기는 것도 아세라라는 우상을 섬기는 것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만이 참신인 걸 가르쳐 주었어요. 그런데 어떡하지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자꾸 고민해요. 그리고 자꾸 생각해요. 어? 바알 신이 진짜 신 아닌가? 어? 아세라 신이 진짜 신 아닌가? 하나님이 진짜 신이신가? 하나님의 백성들인데도 하나님의 말씀을 다 잊어버리고 참신이신 하나님만 믿어야 되는 걸 자꾸 고민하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엘리야 선지자는 그래서 이렇게 하기로 결심했어요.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이제 여러분 모두 다 갈멜산으로 오십시오. 그리고 바알이라는 우상을 섬기는 당신 선지자들도, 그리고 아세라를 섬기는 선지자들도 모두 함께 갈멜산으로 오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인 여러분도 모두 다 갈멜산으로 다 오십시오. 라고 얘기했어요. 사람들은 정말 갈멜산에 지금처럼요 다 모였어요. 거기에는 바알을 섬기는 선지자들이 자그만치 사백오십 명이나 왔고요. 아세라를 섬기는 선지자들이 사백 명이나 왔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섬기는 선지자는 몇 명이 왔냐고요? 엘리야 단 한 명뿐이었어요.
이곳에서 엘리야 선지자는 이야기해요. 자, 누가 정말 참신인지 우리 이제 기도합시다. 우리가 제단을 쌓아놓고 그 제단에 불을 내리는 신이 정말 참신인 것입니다. 자, 바알을 섬기는 선지자들이여, 당신들이 먼저 당신이 섬기는 바알에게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그 바알이 불을 내리도록 어서 기도해 보고 정말 그 신이 불을 내리면 당신들이 섬기는 바알이 진짜 신입니다. 당신들 먼저 해보십시오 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야기해요. 여러분, 하나님만이 참 신입니다. 이 하나님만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섬길지 이제 결정하십시오. 그리고 엘리야 선지자는 바알의 선지자들이 기도하도록 뒤로 물러났어요. 바알의 선지자들은요, 바알 신이 이 제단에 불을 떨어뜨려 주도록 기도했어요. 하루 종일 기도했는데도 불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바알을 섬기는 선지자들은 마음이 급해졌어요. 그래서 얌전히 기도할 수 없었어요. 뛰면서 기도하고요, 자기들의 몸에 상처를 내면서 피를 흘리면서도 기도를 했어요. 그래야 바알 신이 자기들의 기도를 들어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이렇게 하루 종일 기도했는데도요, 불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바알 신은 정말 참신이 아니었거든요. 불을 떨어뜨려 줄 수 없었거든요. 이때 엘리야 선지자가 나와서 이야기해요. 다 기도했나요? 더 이상 기도할 게 없나요? 그런데 불이 떨어지지 않았군요. 자, 그러면 바알을 섬겼던 선지자들은 뒤로 물러나십시오. 이제 내가 참신이신 하나님께 기도할 차례군요. 엘리야는 참신이신 하나님께 이렇게 간절히 기도했어요. 참신이신 하나님, 하나님만이 참신이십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참신이심을 보여주십시오. 그리고 이 제단에 불을 내려주십시오. 라고 간절히 기도했어요. 이렇게 기도했더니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아세요? 아참! 엘리야 선지자는요, 기도하기 전에 한 가지 일을 더 했어요. 어떤 일을 했냐면 사람들에게 시켜서 제단 주변에 물을 갖다 부으라고 했어요. 네 통이나 되는 물을요, 한 번만 붓는 게 아니고요, 두 번, 세 번을 붓게 했죠.
아니, 물을 붓지 않아야 불도 금방 붙을 텐데요. 물을 세상에 네 통이라 되는 통에 물을 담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이라고 부, 세 번이나 부으라고 한 거예요. 제단 주변은요, 물이 잔뜩 흘렀어요. 불이 웬만큼 떨어져서는 불이 붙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난 후에 엘리야 선지자는 기도했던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만이 참신이십니다. 하나님이 참신이신 걸 보여주세요. 이곳에 불을 내려주세요. 라고 기도드렸죠. 정말 기도가 끝나기가 무섭게 하나님께서는 그 제단 위에 불을 내려주셨어요. 그런데 그 불이 얼마나 강력했는지 나무도 돌도 흙도 다 태워버렸어요. 게다가 나무와 돌과 흙만 태운 것이 아니고 제단만 태운 것이 아니고 주변에 엄청나게 흘러 있었던 물까지 싹 다 마르게 하셨어요. 이것을 지켜보고 있었던 사람들은 우와, 정말 하나님만이 참신이었구나. 우리는 바알을 섬길 것도 아니고 아세라를 섬길 것도 아니고 참신이신 하나님만을 섬겨야 되겠구나 라고 결심했어요. 엘리야 선지자는 이야기해요. 여러분, 하나님만이 참신이십니다. 바알이라는 우상도 섬기지 말고 아세라라는 우상도 섬기지 말고 오직 참신이신 하나님만을 섬기십시오. 그리고 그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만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십시오 라고 이야기했어요. 맞아요, 여러분. 하나님만이 참신이세요. 돌도 아니고요. 다른 어떤 것도 신일 수 없어요. 참신일 수 없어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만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참 하나님이시고 참 신이 되세요. 우리 친구들도 참 신이신 하나님만 믿고 우리 하나님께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어떤 어른들은 태양을 보고 기도하고 바다를 보고 기도하고 산을 보고 기도하고 돌을 보고 기도한대요. 그런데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대요. 우리 친구들은 이 모든 자연을 만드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만 믿고 그 하나님께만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부모님, 다른 어떤 것도 참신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아시는 참신이신 하나님만 믿고 따르시는 부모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참신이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소망을 담아 기도하시는 부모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같이 얘기해 주세요. 참신이신 하나님을 믿고 기도할래요. 잘했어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참신이신 하나님만 믿고 기도할래요. 잘했어요. 우리 참신이신 하나님께 함께 기도드려요. 전도사님이 예쁜 손 하면 예쁜 마음 해주세요. 예쁜 손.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참신이신 하나님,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께만 기도할래요. 나를 사랑해 주시는 참신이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도 잘 듣고 예배도 잘 드려서 너무너무 멋져요. 박수 쳐줄 거예요. 잘했어요. 최고도 해줘야지. 최고! 이 시간 우리 자녀들을 위해 축복기도 하시겠습니다. 함께 눈으로 보시고 입으로 고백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살피시는 하나님, 우리를 날마다 성령님의 감화 아래 살게 하시고 예수님의 피로 양심을 깨끗하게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이에게 주신 선한 양심이 아이를 하나님과 세상 앞에서 착하고 존경받는 사람으로 세우게 하소서. 아이에게 하나님이 주신 선한 양심을 따라 청결한 마음을 가지고 올바른 삶을 살게 하소서. 양심의 가책이 되는 일은 아무리 이익이 있더라도 멀리하게 하시고 양심이 가르치는 일은 손해가 되더라도 행하게 하소서. 바울처럼 하나님과 사람 앞에 양심의 꺼리낌이 없기를 힘쓰게 하소서.
우리 아이가 디모데처럼 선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을 가지고 매사를 사랑으로 행하게 하소서. 아이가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닮은 사람으로 인정받을 뿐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깨끗한 양심의 소유자로 존경받게 하소서. 아이가 착한 행실과 선한 양심, 그리고 그 안에 믿음의 비밀을 간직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월 넷째 주 주일 예배를 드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모일 수 있을 때 함께 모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며 준비해 주시고 매주 주일 영아부에 그리고 유치부에 나올 수 있도록 힘써 주시기를 다시 한번 권면드립니다. 예배 영상 이후에 활동 영상도 바로 시작됩니다. 자녀들과 함께 활동 영상도 함께 해주시면서 귀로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이 온몸 구석구석에 경험되어지고 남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유치부의 문소라 전도사님이 새로 오셨습니다. 이제 십일월부터 유치부는 문소라 전도사님이 담당하셔서 섬기시게 되었습니다. 문소라 전도사님이 전화 심방도 하실 테고 문소라 전도사님이 유치부 부장님과 선생님들과 함께 기도하며 함께 사역을 해 나가실 텐데요. 함께 축복해 주시고 기도로 응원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건강하게 지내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 건강하게 지내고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